나, 나 이거 어떡하지? 다시 환생할 수도 없고.
Nice! 죽였다.
와, 다 죽었는데?
야, 다 죽였어. 어?
어, 대박.
야! 야, 이거! 와!
야, 시체 봐봐.
어, 얘네 뭐야? 파티하고 있었네. 수류탄 파티?
와! 야, 미친 거 아니야?
와, 보석.
야, 이거.
그것은 바로 사랑과 우정 사이입니다.
나 걸렸네?
아, 여기 한 명이 왜 있어? 그건 진짜 어차피 죽을 운명이었던 거요.
나 삼 킬 했어.
새끼 나 봤어.
어, 봤음. 확인.
Headshot.
확인.
사망.
아야야야야, 솜, 솜.
그 언덕에 엄프로 쓰는, 프로 쓰는 것 같은데, 그냥.
오른쪽 뭐야?
우리 우리를
나한테 맞다. 나
오른쪽 뭐야?
쏜다.
맞았다.
우리를 쏜다.
어, 우리 쏜다.
해우소 사람.
해서? 오케이.
Headshot.
Nice. 그, 걔가 그거였던 것 같은데.
<laughs> 카카오.
카카오 택시. 혼자 그냥 사망했잖아요.
Nice.
일단 그러면 저쪽으로 뛰어.
야, 에미사 십오 비율 존나 잘 맞아. 마음가짐부터 이렇게 틀렸다, 뭐. 뭐야, 이, 이 새끼 뭐야?
왜?
누구 있어?
누구 있어?
이 새끼가. 응?
야, 총, 야,
나 총도 못 줬어. 나 총도
어, 이거 님
정훈이 쪽 소리, 정훈이 쪽
못 줬어.
소리.
소리.
내가, 내가 shotgun 쏜 거야. 내가 마무리 일격한 거야. 나 저 새끼 존나 멋있게 죽였어.
Fatality.
나, 나 그 있잖아.
그것도 쫄땀이.
권, <laughs> 권총으로 뚜뚜뚜뚜 해서 딱 죽인 다음에 뛰어내리면서 shotgun으로 딱 마무리했어. 어이, 뭐야. 여기도 사람 있어, 여기 사람 있어.
그거 막 그로 그로프렉 같은 개 멋있는 거 아니야?
어, 님 여기 그거 있음. 그 이 레벨 조끼.
에, 뭐야, 또 shotgun.
소코로이드 총이 없어.
다 죽였어. 다,
소코로이드 총.
뭐, 가져가.
두, 두 명 죽였어, 두 명 죽였어.
오케이.
아니 뭐 여포임 어떻게 그렇게
이 새끼 뭐야?
하나 더 있어?
여, 여포, 여포. 다 죽이네.
어, 다 잡았어.
이 새끼 뭐야? 사연kill 했어. 다, 근데 다 그 알몸들이야.
소리가 정훈이.
아, 그래.
<laughs> 여기 내리죠.
문이 열려 있는데?
리퍼브카의 중심입니다.
오.
오, 정말 무섭네요.
씨발.
총 쏜다.
오, 끝내.
안녕.
죽여, 바로 끝내.
Mama, just kill
한 명 기절. Nice.
우,
the man. Put a gun against his head.
저도 지금 뛰어가고 있어.
Pull the trigger, now he's dead.
now he stay.
Oh, mama, life has just begun.
My just begun.
<laughs> And now I'm gonna throw it all away.
님들 파란 컨테이너 뒤.
Mama, ooh, <laughs> make you cry.
우, didn't mean
If I'm not coming back this time tomorrow,
이거 이기는 거 아니에요?
tomorrow.
carry on, carry on.
Carry on, carry on.
<laughs> 전화해. It really matters.
Nothing really matters.
<laughs> 둔둔둔둔둔.
둔둔둔둔둔 둔 둔둔둔.
영, 영화 같다, 영화.
어, 차 탔다, 차 탔다.
나 어딨어?
타세요.
아씨.
덕점프, 덕점프, 덕점프. Shift W 컨트롤 다 눌러야 돼, 동시에.
어, 씨발, 이거 뭐야. Shift W command 다 눌러? 안 되는데? 어메 뒤짐?
아니, 알몬스님. <laughs> 아니, 진짜.
운전 운전 십삼 카 씨발.
야, 이게 문도 다, 다 털려있어.
아. 아니, 어떻게 저기 꼬리를 시키지?
운전 십사.
먹히죠?
저 아닙니다.
진짜 아니야?
야. 뒤질래?
너무한 거 아니야?
뒤질래?
아, 존나.
그러니까 머리가 존나 좋은 거죠.
어느 정도?
선천 재능이 십삼 타친 거죠.
그니까 막 옛날부터 막, 막 한국에서 태어났다가 미국 유학 갔다가 유럽 여행 갔다가 그런 애들?
야. 야, 씨. 야, 여기 어떤 또라이 새끼가 석궁 들고 사람들 엉덩이에 똥침 꽂고 다녀.
서울대에 가는 거는 노력으로는 할 수 있어도 수석은 재능입니다, 씨발.
아, 씨발 정확해 씨발.
뭐야? 왜 이렇게 많아?
존나 정확해.
사.
존나 정확해 씨발.
아, 존나 웃기네.
홀인 홀인원이야 씨발.